잘 먹겠습니다.
포즈를 좀 움직여보는 거 어때요?
저는 맥주요. 아, 나 코로나 안 돼. 나 코로나 먹으면 토하더라. 아, 하이네켄 있어? 탭? 코로나 빼고 다 좋아요. 사진이야?
네.
끝이야? 아, 내가 여기를 다시 왔어.
그니까.
다시 오니까 더 좋아. 그대로야.
그대로지.
저 남자 잘생겼다.
하얀 자켓?
어, tall and handsome.
아, 아니. Hi, good.
Bye.
One trip.
Thank you.
One prawn pizza.
Can we get some ketchup?
Is it ketchup? That ketchup. 이거 케첩.
아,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예. 일단 찍고 내가 이렇게 열어줄게.
어,
나 잘하지?
응, 최고야. 아, 쟤 좀 어떻게 해줘.
저리 가.
감튀를 노리는 쟤네 뭐지?
제 양아치야.
<laughs> 아니, 새 종류 뭐냐고. 갈매기들이, 쟤네 갈매기 맞나?
어, 맞아.
뺏어 먹어서 이렇게 덮개를 줘요.
아, 진짜 그래서 주는 거야?
어, 몰랐어?
응.
쟤네 먹지 말라고 이거 주는 거야.
아, 진짜?
뺏어 먹지 말라고. 어!
몰랐어, 언니?
응. 어, 이거 바질 페스토 향 나네? 나 이거 피자 먹어도 돼?
응.
뭐야?
너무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무서워. 쟤네 봐. 아니,
장난 아니지?
얘네. 우리 감튀 먹으려고 대기 중인 거 봐. <laughs> 아니.
응. 어림없지?
공격 떨어진 거 봐. 축구 선수야? <laughs>
아, 너무 맛있다. <laughs>
나 원래 도우도 안 먹거든?
도 맛있지?
어, 뭐야.
아, 여기 음식 맛있네. 아, 어. 헐!
어우, 뭐야?
쟤네가.
미국은 이러면 빵! 빵!
<laughs>
빵! 아니, 호주가 요리를 잘해.
아닌데, 요리 못하는데.
내가 호주를 다녀보고 나서 여행을 더 다녔잖아.
응.
똥 쌌어!
아!
아우!
이거 사진 찍어. <laughs>
아! 똥 쌌어!
아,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감튀 앉아서 빡쳐서 똥 쌌나 봐. 여기는 오페라 하우스 지하예요. 약간 지하 느낌? 반지하?
달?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바빠. 계단도 올라가야 되고.
우리 이 사람들 디너 먹고 나온 사람들 아니야?
근데 왜 옷이 똑같아?
어때? 약간 그 신세경 홍콩짤 같아?
그거 안 봤어.
어? 어, 우리 1층이야. 여기 이쁘다. 여기 어디지, 언니? 아트 갤러리? Which way? 여기. 와, 아, 다 가렸어.
아. 오페라하우스 안 보이.
이건 유튜브야.
나 모자이크 해줄 거잖아.
오늘은 모자이크 안 해도 되는 날 아니야? 시드니 미역국? 와. 하버 미역.
어? 뭐야? 엄마!
<laughs> <laughs>
어. 응.
사람들이 BTS를 알고 이걸 사진 찍는 걸까? 아니면은 그냥 찍는 걸까? 외국인들이? BTS. 아, 일로 와. 왜? 지금 자라에서 BTS 노래 나와요, 여러분. 시드니 자라. 아까 BTS 샵도 봤지? 옆에 띄워줄게, 여기 뿅. <laughs>
미치게 하네. 어디가?
지금 기념품 사러 가요.
뭐 사실 거예요?
우리 코치님들과 감독님을 위한 선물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 빌딩이 진짜 오래됐대요, 여러분. 근데 안에 들어가면은 정말 멋있어. 약간 유럽풍이야, 이 건물은 안에가.
확대해서 해봐. 저기 막 기둥 끝에 막
어. 저런 걸 본다고?
멋있지 않아?
언니 N이야?
나 N이야.
언니 N이야? 아, 나 안 봐, 그냥.
나 N이야.
이렇게 보고, 우와, 멋있다.
저기 다 스테인드 글라스로 돼 있는 건데.
어디?
입구 위에 동그랗게 저거 다 스테인드 글라스야.
어. 어디, 여기? 이거?
부채꼴 모양 저거 다 스테인드 글라스.
어, 그렇구나. 그렇대요. <laughs> 멋있다. 아니, 호주 사람, 어?
이거 내 친구 좋아할 것 같은데? 보내봐야겠다.
아니, 너무 웃겨. 이게 뭐야.
눌렀구나.
Hi, can I get grande decaf iced americano?
Grande, sorry, the decaf machine is actually broken right now, so we only have the normal Yeah.
Oh. Can I just get grande cold brew? Can you add some milk to it? Just a little bit.
Yeah. What's like the dash
내가 옆 카페를 가보고 싶었어. 여기 오른쪽.
여기 괜찮은데?
그래. 내일 아침에 여기서 커피 마실 거야.
여기서 커피 마시고 가면 되겠다.
여기서 커피 마시고 태그 밀라노로 해. 여기 약간 밀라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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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두 사람 너무 사랑하나 봐. 어머. 오.
Don't have large media corporations.
응?
오.
양봉, 진짜 양봉 보는 거야?
어.
언니 벌 키울 거야?
아니, 재밌어, 이거. 아니, 나 벌 알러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벌 근처 안 가거든.
있을 것 같아는 뭐.
왜냐면, 우리, 너 그거 알아? 우리
여러분, 이거 수박 케이크래요. 호주에서 아주 유명한. 가운데가 수박이래요. 위에는 딸기인데 뭐 먹어보지 뭐.
아, 진짜 옆에서 양봉 보는 거 진짜 왜 이렇게 웃겨. 나 유튜브 양봉 보는 사람 처음 봐. 아, 가운데 수박이 그냥 들어있어, 통째로.
어, 그거 다 수박이라니까, 분홍색?
뭐야? 난, 우씨, 이거 어떻게 잘라 먹어? 아니, 나는 이게, 뭐, 수박 그, 어!
아, 뭐 수박 무스 이런 건 줄 알았구나. 아니야, 레알 수박.
뭐야?
얌.
내 스타일이야.
심?
난 단 거 싫어하잖아.
아, 그래? 어, 별로 안 달지.
응. 야, 이거 별미다.
어, 무슨,
얘들아, 이거 먹어, 호주 와서. <laughs> 응, 별미야. 잠깐, 저거 가져와야겠다. 쇼핑백. 여기. 이건데, Black Star Pastry. 아, 진짜 맛있어.
아, 그 정도야? 리액션 뭐야?
아니, 진짜 맛있어.
맛은 있어. 맛있지? 벌 안 나.
아니, 무슨 파리 가면은 미슐랭 그런 데서 디저트로 나올 법한, 어.
응. 아, 그래?
아니, 케이크라는 생각이 많이 안 나. 단 거 싫어하고 fresh한 거 좋아하는, 영어 잘하는 애가 fresh가 뭐니, 발음이.
<laughs> 나 지금 그 생각 하고 있었어. 참이슬은 후레쉬가 맞아. 근데 걔는 후레쉬는 아니지.
Fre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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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참이슬 시키는데 fresh 주세요.
참이슬은 후레쉬지.
그렇게 하면 진짜 이모들. 에? 뭐? 그런 거 없는데?
참이슬 뭐? <laughs> 빨리 빨리 빨리. 그럼 그냥 아무거나 손에 잡히는 참이슬 갖다 줄 듯.
그러면 후레쉬 맞을 듯.
<laughs>
그냥 한 입에 다 들어가면 돼. 어때?
음, 음.
맛있지? 이 지점이 특히 더 맛있지 않아? 난 안 먹어봤지만.
그런 것 같아.
<laughs> 그래?
음.
별미야.
아니면은 요번에 들어온 수박이 더 맛있는 걸지도?
아, 수박이.
근데 되게 진짜 후레쉬.
그래, fresh하지.
후레쉬, 후레쉬.
<laughs> 멋있지?
이렇게 찍으라고?
이 오페라 하우스 모양을 한 여기 시그니처. 어떤 오빠들 진짜 많다. 이 오빠들도. 와, 멋있다. 본다이 비치에서 먹는 fish and chips. 오랜만에 먹어보겠습니다.
새 사람이 된 것 같고요.
<laughs>
다시 태어난 것 같고요.